나이가 들면 들수록 절대 돈을 아끼면 안 되는 것이 있습니다. 이 일곱 가지의 돈을 아끼게 되면 땅을 치고 후회할 일이 생깁니다. 여러분의 노후를 지켜줄 오늘의 지혜를 잘 들어봐 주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 건강관리에 돈을 아끼지 마세요. 정기적인 건강검진과 필요한 치료에 아낌없이 투자하는 것은 노년기에 가장 큰 자산을 지키는 일입니다. 건강은 한번 잃어버리면 되돌리기 어려운 것이기에 미리미리 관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우리 몸은 마치 오랜 시간 함께하는 친구와 같습니다. 젊었을 때는 우리 몸이 우리에게 많은 것을 허락해 주었습니다. 늦은 밤까지 일하고 불규칙한 식사를 하며 충분한 휴식을 취하지 않아도 큰 문제가 없었죠. 하지만 시간이 흐르면서 우리 몸도 변화하고 그에 따라 우리의 관리 방법도 달라져야 합니다. 정기적인 건강검진은 우리 몸의 상태를 확인하고 필요한 조치를 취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때로는 우리가 느끼지 못하는 작은 변화들이 건강에 큰 영향을 미칠 수 있기 때문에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 정확한 진단을 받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필요한 치료를 받음으로써 더 큰 문제로 발전하는 것을 미리 방지할 수 있습니다. 건강관리에 투자하는 것은 단순히 비용을 지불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삶의 질을 높이고 더 오랫동안 활동적이고 행복한 삶을 영위할 수 있도록 하는 투자입니다. 건강한 몸은 우리가 삶을 즐기고 가족과 함께 시간을 보내며 우리가 하고 싶은 일들을 할 수 있는 기반이 됩니다. 때로는 건강관리에 드는 비용이 부담스러울 수 있습니다. 하지만 건강을 잃고 나서 드는 비용과 불편함을 생각하면 미리미리 관리하는 것이 훨씬 현명한 선택입니다. 건강한 삶을 위해 필요한 것들에 투자하는 것을 망설이지 마십시오. 우리의 건강은 우리가 가장 소중히 여겨야 할 자산 중 하나입니다. 건강관리는 단순히 병을 치료하는 것을 넘어서 우리의 삶을 더욱 풍요롭고 의미 있게 만드는 중요한 부분입니다. 우리가 건강할 때 우리는 더 많은 것을 할 수 있고 더 많은 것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건강관리에 필요한 투자를 절대 아끼지 마세요. 우리의 건강은 우리가 누릴 수 있는 가장 큰 축복 중 하나이며 그것을 지키기 위한 노력은 결코 헛되지 않을 것입니다. 두 번째, 여행과 경험에 돈을 아끼지 마세요. 평생 꿈꿔왔던 여행을 미루지 말고 그 꿈을 실행에 옮기시기 바랍니다. 새로운 경험은 우리의 삶의 활력을 불어넣어 줍니다. 여행은 단순히 새로운 장소를 보는 것 이상의 의미를 가집니다. 그것은 우리의 마음을 열고 새로운 사람들과의 만남을 통해 우리의 시야를 넓히며 다양한 문화를 경험하게 합니다. 이러한 경험들은 우리의 삶을 더 풍부하게 만들어줍니다. 우리가 여행을 통해 얻을 수 있는 것은 단순히 사진이나 기념품이 아닙니다.
여행은 우리에게 새로운 시각을 제공하고 우리의 생각을 변화시킬 수 있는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한 여행은 우리가 일상에서 벗어나 스스로를 돌아보고 삶의 목표와 가치에 대해 다시 생각해 볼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하지만 여행을 떠나기 위해서는 경제적인 부분도 고려해야 합니다. 여행에 드는 비용이 부담스러울 수 있지만 그 경험을 통해 얻을 수 있는 가치를 생각한다면 그것은 결코 아까운 투자가 아닙니다. 여행을 통해 얻은 경험과 추억은 시간이 지나도 변하지 않는 소중한 자산이 됩니다. 때로는 여행을 미루게 되는 이유가 적절한 시기를 기다리고 있다는 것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적절한 시기란 결코 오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우리의 삶은 예측할 수 없으며 기회는 언제나 우리가 준비되어 있지 않을 때 찾아옵니다. 그러므로 꿈꾸는 여행이 있다면 더 이상 미루지 말고 지금 그 꿈을 실현시키십시오. 여행은 단순히 새로운 장소를 방문하는 것, 그 이상의 의미를 가집니다. 그것은 우리 자신을 발검하고 우리의 한계를 시험하며 우리가 누구인지, 우리가 무엇을 원하는지에 대해 깊이 생각해 볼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여행은 우리에게 삶의 새로운 방향을 제시할 수 있으며 때로는 우리의 인생을 완전히 바꿀 수도 있습니다. 그러므로 여행과 경험에 돈을 아끼지 마십시오. 여행은 단순한 소비가 아니라 우리의 삶을 풍요롭게 하는 투자입니다. 여행을 통해 우리는 새로운 사람들을 만나고 다양한 문화를 경험하며 우리 자신에 대해 더 많이 배울 수 있습니다. 이러한 경험들은 우리의 삶을 더욱 의미 있고 행복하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세 번째, 가족과의 즐거운 시간에 돈을 아끼지 마세요. 이 시간들은 돌이킬 수 없는 소중한 추억이 됩니다. 가족과 보내는 시간은 우리 삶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 중 하나입니다. 이 시간들은 우리가 서로를 더 깊이 이해하고 사랑을 나누며 함께 성장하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가족과 함께하는 시간은 단순히 함께 있는 것, 그 이상의 의미를 가집니다. 그것은 우리의 삶에 깊은 영향을 미치며 우리의 기억 속에 영원히 남는 소중한 순간들을 만듭니다. 가족과의 시간을 소중히 여기는 것은 우리가 서로에게 얼마나 중요한지를 상기시켜 줍니다. 우리는 종종 바쁜 일상 속에서 가족과 함께하는 시간을 충분히 가지지 못하곤 합니다. 하지만 이러한 시간들은 우리의 삶에서 가장 소중한 순간들이 될 수 있습니다. 가족과 함께하는 시간을 만들기 위해 노력하는 것은 우리의 삶을 더 풍요롭고 의미 있게 만듭니다. 가족과 함께하는 시간에 투자하는 것은 다양한 방법으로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함께 여행을 가는 것부터 집에서 영화를 보거나 게임을 하는 것까지 중요한 것은 우리가 함께하는 그 시간 속에서 서로에게 집중하고 서로를 이해하며 함께 즐거움을 나누는 것입니다. 이러한 시간들은 우리 가족 간의 유대를 강화시키고 서로에 대한 사랑과 존중을 더욱 깊게 합니다.
때로는 가족과 함께하는 시간을 만들기 위해 경제적인 투자가 필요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투자는 결코 아까운 것이 아닙니다. 가족과 함께하는 시간은 우리에게 삶의 진정한 행복과 만족을 가져다주며 이는 어떤 물질적인 가치로도 대체할 수 없는 것입니다. 가족과의 소중한 시간을 통해 우리는 서로의 삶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며 함께하는 동안 서로에게 힘이 되어줍니다. 가족과 함께하는 시간은 우리의 삶에서 가장 소중한 순간들 중 하나입니다. 이 시간들을 통해 우리는 서로를 더 깊이 이해하고 사랑을 나누며 함께 성장할 수 있습니다. 가족과의 시간을 소중히 여기고 이 시간들을 만들기 위해 노력합시다. 가족과 함께하는 시간은 우리의 삶을 더 풍요롭고 의미 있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네 번째, 자신만의 취미와 여가 활동에 돈을 아끼지 마세요. 취미 생활은 자신을 발견하고 정신적 건강을 유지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우리 삶에서 취미는 단순한 시간 보내기 이상의 의미를 가집니다. 취미는 우리 자신을 이해하고 스트레스를 해소하며 삶의 질을 향상시키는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취미를 통해 우리는 새로운 기술을 배우고 창의력을 발휘하며 자신감을 키울 수 있습니다. 또한 취미는 우리가 일상의 루틴에서 벗어나 새로운 세계로 빠져들게 해주는 통로가 됩니다. 취미는 개인의 삶에 활력을 불어넣고 일상의 즐거움을 추가합니다. 취미 활동은 우리가 삶을 더 긍정적으로 바라보게 하며 우리의 정신 건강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취미를 가지는 것은 자기 자신에게 투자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투자는 시간이 지남에 따라 우리에게 큰 보상을 가져다 줍니다. 취미는 우리가 새로운 사람들을 만나고 새로운 경험을 하며 우리의 삶을 더 풍부하게 만듭니다. 취미를 통해 우리는 새로운 기술을 배우고 자신감을 키우며 삶의 만족도를 높일 수 있습니다. 취미 활동은 우리의 정신 건강을 유지하고 스트레스를 줄이며 우리를 더 행복하게 만듭니다. 취미는 우리 삶의 중요한 부분입니다. 취미를 통해 우리는 자신을 발견하고 삶의 질을 향상시키며 행복을 찾을 수 있습니다. 자신만의 취미를 찾아 시간을 보내고 필요한 만큼 투자하여 삶을 더욱 풍요롭고 의미 있게 만드십시오. 취미는 우리 삶에 긍정적인 변화를 가져다주며 우리를 더 행복하고 만족스러운 삶으로 이끕니다. 다섯 번째, 배우는 것에 돈을 아끼지 마세요. 새로운 것을 배우는 것은 언제나 삶을 풍요롭게 합니다. 평생 교육에 투자하십시오. 우리가 살아가면서 배움의 중요성을 간과해서는 안 됩니다. 배움은 단순히 지식을 쌓는 것을 넘어서 우리의 내면을 성장시키고 삶의 질을 향상시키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새로운 지식이나 기술을 배우는 과정에서 우리는 자신에 대해 더 많이 알게 되고 새로운 관점을 얻게 됩니다. 이러한 과정은 우리가 더 넓은 세상과 연결되어 있음을 느끼게 해주며 삶에 대한 우리의 이해를 깊게 합니다.
배움에 투자하는 것은 자신에 대한 투자입니다. 새로운 것을 배우려는 노력은 우리의 정신을 활성화시키고 창의력을 자극합니다. 또한 배움은 우리가 직면한 문제들에 대해 더 나은 해결책을 찾는 데 도움을 줍니다. 삶의 다양한 단계에서 우리가 배우는 것은 우리의 경험을 풍부하게 하고 우리가 더 지혜롭고 성숙한 사람이 되도록 돕습니다. 평생 교육은 우리가 변화하는 세상에 적응하고 계속해서 성장할 수 있도록 해줍니다. 기술의 발전과 사회의 변화는 우리에게 새로운 도전과 기회를 제공합니다. 이러한 변화에 효과적으로 대응하기 위해서는 지속적인 학습과 개인적인 발전이 필수적입니다. 평생 교육은 우리가 이러한 변화를 기회로 삼고 삶을 더욱 풍요롭게 만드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배움에 돈을 아끼지 마십시오. 교육과 학습에 투자하는 것은 장기적으로 보았을 때 매우 가치 있는 투자입니다. 새로운 지식과 기술을 습득함으로써 우리는 자신의 가능성을 확장하고 삶의 여러 영역에서 더 나은 성과를 달성할 수 있습니다. 또한 배움은 우리에게 새로운 관점을 제공하고 우리의 사고방식을 넓혀줍니다. 이는 우리가 더 개방적이고 유연한 태도를 가지고 삶의 다양한 상황에 대응할 수 있게 해줍니다. 결국 배움은 우리 삶을 풍요롭게 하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새로운 것을 배우는 과정에서 우리는 자신을 발견하고 삶에 대한 새로운 이해와 통찰을 얻게 됩니다. 평생 교육에 투자함으로써 우리는 계속해서 성장하고 발전할 수 있으며 변화하는 세상 속에서 자신의 길을 찾아갈 수 있습니다. 따라서 배움에 대한 투자를 주저하지 마십시오. 자신의 발전과 성장을 위한 투자는 결코 헛되지 않습니다. 여섯 번째, 좋은 사람들과 보내는 시간에 돈을 아끼지 마세요. 오랜 친구들과의 관계를 소중히 하고 새로운 사람들과의 만남에도 열린 마음을 가져야 합니다. 우리 인생에서 사람과의 관계는 매우 중요합니다. 사랑하는 사람들과 함께하는 시간은 우리의 삶을 더욱 풍요롭고 의미 있게 만들어줍니다. 이러한 시간들은 우리에게 큰 기쁨과 만족감을 주며 삶의 어려움을 이겨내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인간관계는 우리 삶의 질을 결정짓는 중요한 요소 중 하나입니다. 오랜 친구들과의 깊은 관계는 우리에게 안정감과 신뢰감을 줍니다. 이러한 관계는 시간이 지남에 따라 더욱 깊어지고 우리 삶의 소중한 부분이 됩니다. 반면 새로운 사람들과의 만남은 우리의 삶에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어 줍니다. 새로운 관계는 우리에게 다양한 경험과 지식을 제공하며 삶을 더욱 풍부하게 만들어줍니다. 사람들과의 관계를 소중히 하고 이를 위해 시간과 노력을 투자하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우리가 사랑하는 사람들과 함께하는 시간은 결코 헛되지 않습니다. 이러한 시간은 우리의 삶을 더욱 가치 있게 만들어주며 우리가 직면한 어려움을 이겨내는데 큰 도움이 됩니다. 따라서 좋은 사람들과 함께하는 시간에 돈을 아끼지 마십시오.
이러한 투자는 우리의 삶을 더욱 행복하고 만족스럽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인간관계는 우리 삶의 큰 축복입니다. 우리는 서로를 돕고 서로에게 기쁨을 주며 살아갑니다. 사랑하는 사람들과의 관계를 통해 우리는 삶의 진정한 의미와 행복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의 관계를 소중히 하고 이를 위해 시간과 노력을 아끼지 말아야 합니다. 우리가 사랑하는 사람들과 함께하는 시간은 우리 삶의 가장 소중한 순간들 중 하나입니다. 이러한 순간들을 소중히 하고 최대한 활용하여 우리 삶을 더욱 풍요롭고 의미 있게 만들어 갑시다. 일곱 번째, 문화활동에 돈을 아끼지 마세요. 예술과 문화활동, 전시회, 콘서트, 연극 등 문화생활에 참여하여 정신적 만족과 행복을 추구하십시오. 우리의 삶은 단순히 물질적인 풍요로움만으로 완성되지 않습니다. 영혼을 채우고 마음을 풍요롭게 하는 것이야말로 진정한 행복으로 가는 길입니다. 예술과 문화는 우리의 내면을 다듬고 삶의 질을 높여주는 소중한 수단입니다. 이러한 활동에 참여함으로써 우리는 새로운 시각을 얻고 다양한 감정을 경험하며 삶의 아름다움을 더 깊이 이해할 수 있습니다. 문화와 예술에 대한 투자는 결코 낭비가 아닙니다. 오히려 이는 우리의 삶을 더욱 풍부하고 의미 있게 만들어주는 중요한 투자입니다. 문화생활에 참여하면서 우리는 새로운 사람들을 만나고 다양한 생각과 감정을 공유하게 됩니다. 이러한 경험은 우리가 서로를 더 잘 이해하고 더 넓은 세상을 바라볼 수 있게 해줍니다. 또한 예술과 문화는 우리에게 새로운 영감을 주고 창의력을 자극합니다. 이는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마주치는 문제들을 새로운 방식으로 해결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예술적인 활동에 참여하거나 문화적인 경험을 하는 것은 우리의 사고방식을 확장시키고 삶을 더욱 풍성하게 만드는 방법 중 하나입니다. 그러므로 문화와 예술에 대한 투자를 아끼지 마십시오. 이는 단순히 돈을 지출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삶을 더욱 풍요롭고 의미 있게 만들어주는 소중한 투자입니다. 문화생활에 적극적으로 참여하면서 우리는 더 많은 행복과 만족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예술과 문화는 우리의 삶을 아름답게 만들어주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이를 통해 우리는 삶의 진정한 가치를 발견하고 더욱 풍요로운 인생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우리의 행복한 노후를 위해서 이 일곱 가지에는 너무 돈을 아끼지 않아야 할 것 같습니다. 그 중에서도 건강만큼은 반드시 챙기시길 바라며 영상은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노후에 빛나는 지혜였습니다.